오마이스쿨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제는 바로 사관의 역사입니다. 인문학하면 여러분 당연히 문사철이라고 하죠. 문학과 역사, 철학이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번 주제는 역사로 잡은 겁니다. 근데 역사로 시작할 때 무엇으로 시작할까, 어떤 역사로 시작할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스 역사일 수도 있고요, 우리의 어떤 임진왜란 같은 전쟁사도 있을 수 있고요. 많은 주제가 있는데, 그러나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역사를 바라보는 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철학 역시 세계를 바라보는 관점이라면 우리가 역사를 대화할 때도 역사를 바라보는 관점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 우리의 교육은 역사적 사실 또는 역사적 교훈만을 가리킬 뿐 역사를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는 가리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역사를 바라보는 관점이 서구사를 중심으로 어떻게 변화하였는지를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니까 헤겔이 봤을 때는 국가가 딱 태어났어요. 근데 국가가 유기체고 이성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갖다 뭐라 부를 것이냐? 절대적인 정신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절대적인 정신이 유아기 때는 아직 수준이 낮잖아요. 그러니까 성장하면서 이걸 계속 뭐 한다? 변증법적으로 자기를 실현해 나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역사의 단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실증주의적 관점에서 역사를 바라봤던 사람들, 그리고 해석학적 관점에서 역사를 바라봤던 사람들, 그리고 나아가 문화적 관점, 구조적 관점의 에넬학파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역사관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토대를 한번 같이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